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BMW의 새로운 X시리즈죠. 바로 X2인데요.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에 다루기 쉬운 운전 감각을 무장한 바로 이 차. 조금 더 젊은 소비자를 공략하기 위한 나만의 개성 있는 차로 거듭날 것 같은데요. 과연 X2가 어떤 매력과 느낌을 보여줄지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X2의 겉모습을 잠깐 살펴보면 한눈에 봐도 되게 잘 달릴 것만 같은 SUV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일단 낮고 넓고 굉장히 타이트하면서도 다부진 체격을 갖고 있는데요. 엑스원과 비교해서도 길이와 높이는 더 짧고 낮으면서도 너비는 넓습니다. 되게 잘 달릴 것 같은 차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디테일적인 요소를 살펴보면 BMW SUV다운 모습이 아주 잘 드러납니다. kidney 그릴은 밑면이 약간 넓어졌는데 그래서 약간 사다리꼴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조금 파격적인 변화인 것 같기도 한데 더 안정적인 모습이 두드러지고요. 한층 커진 공기 흡입구를 비롯해서 헤드램프도 단정하면서도 날렵한 모습이 BMW 차임을 한눈에 알게 합니다. 램프 아래쪽에는 동그란 등을 램프를 추가로 마련을 했는데요. BMW X 시리즈의 맥을 같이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X2의 핵심은 옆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얄쌍하면서도 날렵하게 빠진 느낌인데요. 특히 C필러 부분에 이제 BMW 로고를 큼지막하게 박은 것도 특징이고요. 유리창 면적이 상대적으로 작고 벨트 라인이 위로 바짝 올라가져 있는데 역시 쿠페형 SUV다운 둔하거나 답답한 모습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잘 달릴 것 같은 이미지를 풍깁니다. 뒷모습은 전형적인 쿠페형 SUV의 느낌을 보여줍니다. 리어 램프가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뒷유리창 면적도 굉장히 작죠. 뭔가 SUV를 하면 되게 큼직큼직하고 시원시원할 것 같다는 느낌과는 다르게 조금 더 쿠페의 느낌이 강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실내는 전형적인 BMW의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요. 간단 명료하면서도 단순한 구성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쟁차들은 요즘 되게 화려하고 뭔가 보여줄 거리를 많이 표현하고 있는데 반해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되어 있는 정도, 그 이상의 화려함은 피한 것 같아요. 어, 뭐 누군가는 조금 아쉬워할 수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운전을 하면서 직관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것들만 봤을 때는 굉장히 조작감이 쉽고 오히려 이런 구성이 조금 더 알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히려 상대적으로 간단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조금 더 넓고 크기에 비해서 실내가 되게 넓어 보이고 광활해 보인다라는 느낌도 들 정도니까요. 운전자 중심으로 치우쳐진 센터 fascia도 그렇고요. 센터 터널 변속 레버 주변도 약간 운전자 쪽으로 안쪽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운전하는 맛이 난다? 좀 운전에 집중을 할 수 있겠다 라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M steering wheel도 굉장히 두툼하면서도 손에 쥐는 맛이 좋고요. 직관적인 디지털 계기판도 깔끔한 구성입니다. 조금 더 운전에 집중을 하면서 역동적인 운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실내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시트인데요. 세미 버킷 타입의 시트가 지지 능력도 훌륭하고요. 착좌감이라든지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범위가 다양합니다. 아주 낮게 BMW 차 특유의 운전의 즐거움을 향하는 낮은 시트 포지션을 완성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 차를 처음 접해도 부담스럽지 않게 시트 포지션을 아주 높게 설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활용 범위가 넓게 세팅을 한 점은 아주 마음에 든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SUV 플랫폼을 띠고 있는 뭐 엑스원이나 엑스쓰리에 비해서는 조금 답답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못할 정도거나 뭐 아, 뭐 힘들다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무릎 공간을 비롯해서 머리 윗 공간도 차 급을 생각하면 넉넉히 잘 뺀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이 차 전륜구동 베이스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 범위가 넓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전륜구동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간을, 패키징을 빼기가 쉬웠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이 열 공간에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어, 가운데 턱도 상당히 낮고요. 깊게 파놓은 엉덩이 시트 부분이나 전체적인 뭐 공간을 봤을 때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의 뭐 엑스원과 비교하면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아주 타기 힘들거나 불편하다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사백칠십 리터를 보여주고요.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천삼백오십오 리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아쉽지 않은 수치죠. 이 정도의 차급, 그리고 뭐 라이벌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서도 전혀 아쉬운 공간이 아니고요. 당연히 분할 시트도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죠. 무난하면서도 에스유브이가 가질 수 있는 아주 이상적인 공간 활용성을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편의 품목 부분을 살펴보면 아주 넘치지도 그렇다고 아주 모자라지도 않게 딱 필요한 것들로만 가득 채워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득가득 들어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이 차의 가격이나 포지션을 생각해서 바라봤을 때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남부럽지 않은 편의 품목 다 잘 갖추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비롯해서 전동식 트렁크 버튼도 그렇고요. panoramic 선루프도 그렇죠. 요즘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로만 갖다 놓은 차가 엑스투의 편의 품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BMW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요. 일단 유아이 개선을 비롯해서 쓰리디 입체 한국형 내비게이션까지 뭐 전체적으로 쓸모가 아주 좋고요. 시인성도 훌륭하고요. 그래픽도 훌륭하고요.
일목요연하게 자-, 단순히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런 부분에서는 다른 라이벌 대비 꽤 만족스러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BMW X2 간단한 주행 느낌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의 제원을 살펴보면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점 미터를 나타냅니다. 전형적인 BMW 이 점 영 디젤 라인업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다고 주행 감각이 묻어나거나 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선 디젤차 특유의 강한 토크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토크에서 나오는 힘이 굉장히 강했고요. 아무래도 천칠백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몸무게 때문인지 에스유브이를 몰고 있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요. 약간 해치백 같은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터보렉은 솔직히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터보렉이 살짝 반응이 있는데 그 답답함을 느낄 때쯤 터보렉이 벗어나면서 강한 토크가 운전자를 밀어붙입니다. 이 감각이 굉장히 매끄럽고 한편으로는 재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winding에서의 코너링과 핸들링 능력이었습니다. 운전자가 어느 정도의 조타량에 따라서 딱 그만큼만 정확하게 움직이는 핸들링이 반응이 너무 재밌었고요. 차가 너무나도 잘 따라와 주기 때문에 버겁거나 답답하거나 위험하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날렵한 차체, 이 플랫폼에 맞춰서 개발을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차가 내 몸에 꼭 맞춘 듯한 정말 운전자의 의도대로 코너를 요리조리 S자를 그리면서 나가는 듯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여러모로 확실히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보다는 잘 만든 시야가 높아 보이는 해치백 정도의 운전 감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젊은 소비자를 공략하는 조금 더 운전의 재미에 초점을 맞춘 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핸들링과 코너링 성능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의 힘이 조금 모자란다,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바로 paddle shift의 부재인데요. 어, 이렇게 좋은, 되게 멋있게 생긴 M steering wheel을 갖고 있음에도 무언가 손 뒤에 있어야 될 것만 같은 paddle shift는 없죠. 그래서 역동적인 주행을 원하는 소비자분들은 분명히 paddle shift를 원했을 것 같은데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서스펜션 세팅 능력이 단단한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특히 컴포트 모드에서조차 말이죠. 뭐 스포츠 모드에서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아무래도 이 차의 포지션상 그래도 여러 명을 태워야 하는 일이 생기는 만큼 탑승객 모두의 고른 승차감을 위해서라면 적어도 컴포트 모드에서만큼은 서스펜션 세팅력을 조금 더 부드럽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게 되네요. 전체적으로 BMW X2가 가진 주행 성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차가 가진 능력을 십 분 활용하는 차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의 컨셉, 그 다음에 달리는 감각, 운전자가 느끼는 즐거움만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나고 재미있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엄청 강력하거나 몰아붙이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밍밍하거나 재미없는 성격은 또 아니죠. 정말 차가 가진 범위 내에서 운전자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만 뽑아서 즐거움을 주는 차가 엑스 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 BMW X 라인업 시리즈에 비교해서는 단연 운전 재미가 뛰어난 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바탕에는 아무래도 낮게 깔린 차체 형상과 포지션, 운전자 중심으로 치우쳐진 컨셉 방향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BMW X2가 가진 장점, 운전자가 즐겁게 운전하고 싶은 SUV를 찾는다면, BMW X시리즈 중에서도 젊고 세련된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X2로 시선을 돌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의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BMW X2를 만나봤는데요. 우선 세련된 외모, 개성 넘치는 디자인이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단번에 끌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알찬 편의 품목과 딱 필요한 만큼만 갖춰져 있는 실용적인 구성이 쓰는 내내 마음에 들었고요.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주는 부족하지 않으면서도 넉넉한 토크감과 powertrain 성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다루기 쉬웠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X2는 작은 차체에서 주는 탄탄하면서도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는 만큼 BMW가 가장 잘 만드는 운전의 즐거움이라는 부분에서 가장 잘 역할을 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비, 엑스 투의 연비는 리터당 복합 기준 십사 점 이 킬로미터를 나타내는데 이 정도면 연비 부분에서도 전혀 나쁠 게 없죠. 한마디로 전천후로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X시리즈 한 대가 더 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BMW X2였고요. 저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였습니다.